안녕하세요. 고구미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 차 방정식 풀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이엑스는 상수꼴로 만든 후 x의 값을 구하는 것을 해볼 텐데요. 이것에 맞는 예로 마이너스, 아, x 플러스 구는 십이라는 식에서 이 플러스 구를 이항을 해주니까 반대부호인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x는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이것이 바로 방정식을 푸는 것인데요. 여기서 조금 비슷한 예로 이엑스 플러스 구는 십 이렇게 있을 때 이 플러스와 곱하기 중 어느 것을 먼저, 어, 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수도 있는데 이 이항을 하는 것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먼저 가야 합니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를 해주면 이엑스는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. 여기에서 이 곱하기 이는 또 나눠 가서 반대 부호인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x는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어, 지금 이게 보시면, 어, 이게 바로 에이엑스는 상수꼴인 거 보이시겠죠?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예제로, 어, 이엑스, 아, 이 마이너스 사엑스는 십 이런 식이 있을 때 마이너스는 사엑스의 것이니까 헷갈리시지 마시고 이걸 넘겨서 마이너스 이 해줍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사엑스는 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여기에서 팔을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사로 마이너스 사로 팔을 나눠주니까 답은 x는 마이너스 사분의 팔. 여기에서 이렇게 나눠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겠죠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괄호가 있으면 분배를 배워볼 건데요. 분배 법칙이니까 음, 괄호가 있는 예제를 들어야겠죠. 예를 들어서 어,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삼 이렇게 있을 때 괄호가 있으니까 분배를 해줘야겠죠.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 이엑스 플러스 육은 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여기에서 플러스 육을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육, 따라서 이엑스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이엑스, 이엑스를 가서 나눠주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분배 법칙에서 여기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어떻게 바뀌어질까요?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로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삼 이렇게 고쳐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분배를 해줘야겠죠? 그러면 이 마이너스 부호까지 같이 분배를 해주는 거니까 이 엑스 플러스, 아, 플러스가 아니죠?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는 삼. 그러면 이번에도 마이너스 육을 먼저 가서 나눠주니까 플러스 육으로 바뀌고 마이너스 이 엑스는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그러면 이 이를 가져가서 또 나눠주면, 나누기 이를 해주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한 가지 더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가 있는 분, 이런 수들을 이렇게 써야 할지 아니면 이렇게 써야 할지 고민을 하실 수 있는데요. 이 둘 다 똑같은 거니까 아무렇게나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. 하지만 가장 보기 좋은 것은 이렇게 쓰는 것이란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일 차 방정식 풀이였습니다.